국내 최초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 전쟁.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인생 역전의 현장. 잠시 후 펼쳐질 깜짝 놀랄 기적을 직접 목격하십시오. 아이디어 퍼머치.
루사, 매미, 나리를 기억하십니까? 현재 우리나라 상습 수해 지역은 719곳, 10년간 피해액만 무려 2조 원.
전국적으로 100에서 최고 200mm가량의 폭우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매년 반복되는 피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현재 피해 상황은 어떤가요?
현재 피해 상황은 전혀 없습니다. 네, 요거 하나면 걱정 끝입니다.
요것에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이게 뭔가요?
이것이 고흡수성 수지인데 물에 넣으면 그 비밀이 밝혀집니다.
아니요, 이 세상에 영원한 비밀은 없습니다. 어라 어라, 이 녀석 보이십니까? 갓 구운 카스텔라 빵처럼 심하게 부풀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헐크의 비밀도 고흡수성 수지? 근데 이걸 어디에 쓰나요?
수해 시에 모래마대 대용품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봅시다.
넌 군인이 삽질하는데 이유를 알고 삽질하냐?
군인들의 최대 장점은 삽질과 나르기. 근데 이 녀석만 있으면 삽질은 그만해도 된다는데.
기존 모래마대는 무겁고 운반이 불편하며 보관이 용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응급시에 신속히 대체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이 녀석의 정체가 궁금하군요. 호랑이를 만나려면 호랑이 굴로, 흡수성 수지를 알아보려면 마대자루 속으로 넣어보면 알겠죠. 물에 넣자마자 정신없이 부풀기 시작하는 이 녀석. 한 개가 200g 정도에 불과하지만 물에 담그면 3분 만에 7kg으로. 이 녀석 정말 작지만 강한데요. 두 개의 마대 모두 부피도 같고 무게도 같은데 절대 지지 않는 녀석입니다. 그렇다면 이 녀석 일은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일명 뚝을 막아라. 1분 1초가 급박한 수해 지역에서의 활용도를 보기 위한 실험. 물이 불어 범람했을 때 얼마나 신속하고 재빠르게 막을 것이냐가 관건. 그저 물만 적셨을 뿐인데 순식간에 탱탱해집니다. 그 모습을 보다가 가던 길을 멈추고 구경하는 사람들도 그저 신기할 따름입니다.
이 녀석의 장점은 수해 현장에서 빠른 몸놀림과 대량 반입에 있습니다.
이 제품은 수해용 이외에도 화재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년 우리나라 한 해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는 무려 2,500건 정도였답니다.
화재 발생 시에 그 현장에 가보면 대부분 그 불에 타서 사망했다기보다는 질식에 의한 사망이 70 내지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실제 상황, 연기를 막아라 스타트! 문틈이 있는 경우 구석구석 밀고 들어오는 연기를 절대 막을 수 없어 결국 제작진은 방독면을 착용하고 마는군요. 물불 가리지 않는다는 마대, 어디 실제로 정말 가능한가 했더니 정말 119 대원보다 더 빠릅니다. 그러나 그것도 쉽게 타버리면 무용지물, 불에 얼마나 견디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태워보기로 했습니다. 물 먹은 수건은 잘 타는 반면 흡수성 수지는 불에도 끄떡없는 강인함을 보여주는군요. 재주 많은 이 녀석 버릴 순 없죠. 바로 요 염화칼슘, 즉 소금만 있으면 변태를 시작합니다. 사용한 마대를 소금물에 담가두면 10분 후에 원래에 가까운 상태로 돌아오게 된다는 원리입니다.
아, 신기하네.
또한 이것을 햇빛이 없는 응달에 말려주면 재사용도 가능한 똑똑한 아이디어.
오. 저거 좋네. 재활용이 된다는 게.
모래마대를 힘들게 만들 일도 나를 일도 이런 고생은 이제 그만! 3분 완성 수해 방지용 마대. 아이디어 how much?
자, 수해방지용 마대를 개발하신 최광원 씨 나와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개발자께서는 이걸 특별히 이렇게 개발하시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까?
폭우가 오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침수를 입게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우리 국민들은 그런 재난에 대한 준비가 너무 소홀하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개발해서 국민의 귀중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